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 코스피 0.32% 상승, 코스닥은 0.5% 갭하락을 크게 한 다음에 굉장히 질 좋은 양봉 하나가 출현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목요일날 미국 증시가 말도 안 되는 변동성을 보이면서 3% 갭하락 후에 2%대 상승 마감을 해줬고, 뭐 금요일 같은 경우는 갭 띄우고 음봉이 이렇게 이제 출현을 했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사실 요런 캔들이 형성된 다음에 요런 식으로 저는 흐름이 이어져 나갈 거다라고 좀 생각을 했는데 3%는 좀 생각보다 변동폭이 좀 더 컸던 거는 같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시장 예를 들어드리면서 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다시 짧게 시황은 이번에 진짜 조금 이렇게 <laughs> 길게 하고 마무리하고 앞으로는 시장이 좀 안정되면 테마나 종목 위주로 말씀을 좀 많이 드리려고 합니다. 2월 달에 이 하락 파동이 20% 나온 다음에 rebounding이 한 10% 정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 3바닥을 찍고 상승 파동이 13.5 정도가 나왔네요. 그러니까 20% 하락 후에 rebounding이 10% 정도 나오고 이 상승 파동이 뭐 13에서 14 정도 나왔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6월 달에 고점에서 하락폭이 20%가 나왔고 rebounding이 뭐 8.5%, 바닥권에서 상승 파동이 뭐 17% 정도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20% 하락 후에 rebounding이 8.5%, 파동이 17%. 그러니까 이건 뭐 기술적인 어떤 파동의 길이 같은 것들은 그때 당시 시장 상황에 따라 달라지긴 하지만 어느 정도 비슷한 패턴을 가지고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방송을 요때 아마 했을 거예요. 여기 700포인트, 이게 이틀간 투매 나오면서 700포인트 살짝 깼을 때 9월 26일 월요일 날 요때 제가 이 앞선 패턴들을 설명드리면서 아마도 20% 언저리에서 이번에도 역시나 비슷한 패턴으로 하락 파동이 마무리되고 rebounding 나온 다음에 상승 파동이 한번 나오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저는 시장이 바닥 국면에 거의 다 와 간다라고 보고 있는 어떤 view를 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 우리가 700에서 한 650 사이, 이번에는 20 한 2% 정도 하락 파동이 이걸 이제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지만 rebounding으로 치면은 아마 20% 딱 나온 다음에 rebounding이 7% 정도 나왔고요. 근데 여기서 쌍바닥 잡고 이렇게 간 게 아니라 이제 살짝 깬 거죠. 약간 이제 시장 상황에 따라 다르니까 변형 패턴이 한번 나온 겁니다. 그래서 똑같이 하락은 20%가 나왔고 rebounding이 좀 짧았죠. 거래대금이 이제 계속 이때보다 이때보다 감소를 하기 때문에 rebounding이 더 작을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도 드렸고, 그 다음에 저점을 이제 살짝 깼으니까 20%가 아니라 한 22% 하락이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만약에 이제 시장 바닥이 잡히고 반등이 좀 나오게 되면은 얼만큼의 길이가 나올지는 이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라고 보고 있고, 어찌됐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700과 650 사이에서 진통은 있겠지만 아마 이 이상으로 깨려면 지금 시장에 내재되어 있는 악재가 현실화되어야 합니다. 영국의 금융 이제 위기랄지, 뭐 크레딧 스위스의 파산이랄지, 중국의 부동산 버블이 진짜 빵 터져버린다든지, 뭐 러시아가 진짜로 핵을 쏴버린다든지 이런, 그러니까 아직 현실화되지 않은 상태의 두려움은 지금 시장에 거의 다 반영이 된 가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내년 뭐 한 상반기까지의 어느 정도의 경기 침체까지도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현실화되게 되면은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으로 overshooting이 뭐 한 10% 정도는 나올 수는 있겠지만 현실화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저는 650이랑 700 사이에서 진통을 겪고 역시나 반등 파동이 한번 더 나올 가능성을 높게 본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이 안에서 뭐 요럴 때 쌍바닥이 나오면서 이렇게 이제 반등이 나올 것 같다라고 제가 뭐 말씀드렸던 요런 어떤 하루하루의 흐름들은 뭐 맞을 때도 있고 틀릴 때도 있었지만 결국은 앞에 이제 돌아보면은 이 어떤 큰 파동의 흐름에 있어서 시황들은 제가 꽤나 그래도 지금까지 좀 잘 맞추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뭐 그렇다고 지금 완전히 이게 지금 바닥이 <laughs> 나왔다라고 뭐 확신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가능성이 굉장히 오늘로써 더 높아지는 국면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시장에 정말 뭐 나올 악재랄 게 없습니다. 언제까지? 11월 초에 FOMC 회의까지. 근데 이제 더 이상 금리 인상 가지고 시장이 충격을 받기에는 이미 내성이 생긴 것 같고요. 다만 11월 13일 날 발표될 CPI 물가지수가 지금 그래도 0.1, 0.2씩이라도 계속 하락을 하고 있잖아요. 8.5, 8.3, 이번에 8.2 나왔죠. 야, 근데 만약에 뭐 갑자기 뭐 여기서 다시 뛰어버린다면 이거는 또 충격이 될 수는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시장과 박자를 맞춘다고 생각했을 때 생각을 해보죠. 하락 후에 rebounding이 나오고 바닥을 잡고 반등이 나올 때에 이 기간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거의 다 한 달 정도가 됩니다. 이때도 그랬고요. 요때는 이제 조금 길었어요. 한 달 살짝 넘어갔죠. 8월 한 중순까지니까 한 달 반가량이 좀 됐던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뭐 예상할 수 있는 거는 그렇다면은 11월 한 13일, 11월 8일이 또 미국의 중간 선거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역대 미국 주식시장의 미국 중간선거 이후로 수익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정확한 수치가 기억이 안 나는데 진짜 열에 일곱 번은 중간선거 이후로는 시장이 좀 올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뭐 과거 패턴으로서 좋은 어떤 변곡점 역할을 할 수 있는 이벤트가 11월 8일 미국 중간선거가 있고, 근데 또 하락적으로 변곡점을 또 나타나게 만들 수 있는 이벤트가 11월 3일 물가지수가 있어서 아마 이때 기점으로 시장이 만약에 반등이 많이 나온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살짝 뭐 눌렀다가 이렇게 돌아나갈 수도 있겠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11월 초나 중순 정도까지 반등 파동이 한번 나오게 되면 이 구간 안에서 최대한 종목들 대응도 좀 하고 계좌 관리도 좀 하시고 수익 많이 쌓아놓고 미국 중간선거와 CPI 물가지수 발표 이후 나오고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좀 여유 있게, 그러니까 이 구간 안에서 그래도 좀 많이 수익도 내고 대응도 좀 해놓고 현금 비중을 많이 마련해 놓는다라고 하면 뭐 그 이벤트 11월 이벤트들은 조금은 여유 있는 마음으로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우리는 전략을 한번 짜고 가보시죠. 물론 여기서 바닥이 나오지 않는다면 <laughs> 그때 그거는 이제 그때 가서 고민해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서 뭐 아까 말씀드린 그 black swan trigger들이 현실화되지 않는 이상 여기서 갑자기 뭐 투매 형식으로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는 시장 분위기는 전혀 아닌 것 같아서 웬만하면 이 정도에서 바닥 잡고 어느 정도 반등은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정말 시황은 앞으로는 이제 좀 짧게 하고요. 테마와 종목 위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저점 깨지 않는 이상, 깨면 그때 가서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 이 종목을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죠. 제 방송을 언제 보셨건 간에 이 종목은 제 거의 9월부터 바로 어제까지도 10월 16일까지도 주력 종목이었고요. 이 한국정보통신이 거의 한 달 반 동안 정말 안 다뤄드린 적이 없습니다. 다 있죠. 한국정보통신, 한국정보통신 다 있어요. 다. 거의 뭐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 귀에 피가 날도록 제가 말씀을 좀 드렸고요. 한국정보통신을 제가 보고 있는 주된 어떤 view는 이 구간 안에서 얘네들이 물량을 모았고 파동이 하나 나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물량을 모아놓고 애플페이라는 이 좋은 재료를 가지고 요거 하나 파동 내놓고 끝낸다. 이거는 저는 제가 이 종목을 컨트롤하는 세력이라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아싸리 뭐 여기서 모아놓고 끝내려면은 단기과열 2개 뜨고 할 때까지 overshooting이라도 해놓고 여기서 물량 털고 나갔으면 인정. 근데 기껏 이 정도 해놓고 죽인다? 말씀드렸지만 얘네는 아마 시장이 폭락이 안 나왔으면 여기서 잡았을 겁니다. 이렇게 잡고 여기서 횡보를 길게 치다가 이렇게 2차 파동으로 넘어갔을 겁니다. 근데 시장이 폭락이 나오면서 이 아래 구간에 이 캔들이 변수가 생겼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시장이 폭락한데도 불구하고 끌어올리고 여기서 박스권 구간에서 매물 소화 계속 해나가죠. 다만 얘는 1차에서 죽을 수는 없다. 무조건 2차 파동까지 넘어갈 텐데 얘가 여기서 한 번 더 접고 이런 식으로 가느냐, 뭐 바로 쏘느냐, 이 어떤 기로를 놓고 뭐 고민을 저도 했던 거겠죠. 그래서 14일 뭐 목요일이나 금요일 같은 경우는 가졌어야 되는 자리라고 저는 좀 보기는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이제 오늘이 진짜 마지노선인 거예요. 시장이 갭하락을 좀 크게 했기 때문에 뭐 갭하락을 하고 이런 식으로 만약에 떨어진다면 아, 한 번 정도 더 눌렀다가 이렇게 돌아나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오늘 어땠어요? 시장이 갭하락을 크게 했는데 불구하고 얘가 오히려 시가 갭 상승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14,000원, 14,000원을 장중에 뚫어주는데, 아, 이거 보면서 역시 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다만 오늘 상한가를 갈 거라고는 솔직히 생각을 좀 못했습니다. 오늘은 요 정도 만들어주고 14,000원 돌파 안착해주고 요렇게 했다가 요렇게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거래량이 너무 좀 적었습니다. 얘가 상한가를 가는데 1,000억도 안 되는 거래대금으로 이 정도 거래량으로 상한가를 갈까? 그 정도로 물량 소화가 잘 됐을까? 라는 생각을 장중에 제가 계속 하다 보니까 상한가까지는 생각을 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적당히 양봉 하나 뽑아놓고 눌렀다가 다시 가겠지라고 생각을 좀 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전에 이 구간 안에서 다 정리를 좀 하고 나왔는데, 뭐 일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진짜 한국정보통신은 정말 <laughs> 제가 9월부터 10월까지 거의 뭐 얘로 낸 수익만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매매를 했거든요. 딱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진짜 뭐 예를 들어 수익 낸 게 만약에 수익 낸 게 한 2천만 원 된다라고 하면은 손절한 거 100만 원? 1, 200 정도 빼고 나머지가 다 수익인 것 같습니다. 이 종목에서는 제가. 그래서 오늘 요렇게까지 해가지고 마무리 했습니다. 이 이후로는 이제 요게 이제 2차 파동이니까 1파가 여기서 이제 이거를 이제 포함을 시키면 1파, 2파 이렇게 이제 3파가 되는 거고요. 요거를 매집 기간으로 포함을 시키지 않으면 1파, 2파가 되는 건데 포함을 좀 시키는 게 조금 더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파동 길이도 좀 길기도 했고, 그래서 2파, 이제 3파까지 되고, 이제 실제로 애플페이가 국내 상륙을 하게 되면 그때는 재료 소멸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서 아무튼 제가 방송에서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선물의 기간은 여기였던 겁니다. 제가 얘는 이대로 절대 안 죽습니다. 2차 파동 넘어갈 겁니다. 정말 무수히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구간 안에서 오늘까지 해가지고 이제 선물을 좀 받을 수 있었기를 바라고요. 이제 한국정보통신이 1등주, 대장주고 뭐 에이텍, TN, 이루온 이렇게 있는데 얘네들이 뭐 이제 한국정보통신이 뭐 단기 과열이 뜬다거나 살짝 고점이 나오고 나서 얘네들로 순환매가 도는지 여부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뭐 얘네 죽으니까 같이 죽는지 순환매가 이렇게 이제 돌아주는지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큰일 났네요. 요거 했는데 17분 지나버려서. 근데 어차피 내일 만약에 반등이 좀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 장이 선반영으로 뭐 갭 떴다가 또 죽을 수도 있고 그렇고요. 이제 당분간 시장이 반등이 좀 나오게 되면은 뭐 테마나 이쪽이 활발하게 움직이기보다는 그동안 좀 억눌려 있었던 섹터 애들이 좀 많이 튈 수가 또 있어서 테마는 이제 반등 나오고 또 눌렸다가 시장이 안정을 찾아가는 구간에서 아마 활황이 또 올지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리고 또 뭐 지금 테마가 또 엄청 그렇게 많지 않아 가지고요. 설명드릴 게 무지하게 많거나 또 그렇지는 사실은 않기는 해서 아무튼 일단 어제 주말 동안에 가장 화제였던 카카오 데이터 센터 화재 재료로 데이타 솔루션이 결국은 1등주가 되었고, 모아데이터, 이제 시장에 많이 알려져 있던 카페24나 가비아나 또 뭐 있었죠? 오픈베이스였던가? 아, 얘네는 이제 갭 띄우고 그냥 음봉 맞고 죽어버리는 모습이었고요. 일단 뭐 데이터 솔루션이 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재료는 뭐 단발성으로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뭐 엄청 그렇게 뭐 적극적으로 막 이렇게 <laughs> 가는 모습을 상상하시기보다는 그냥 한번 튀고 이렇게 이제 죽을 수도 있다라는 전제를 좀 깔아두고 매매를 좀 조심히 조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한두 번 정도 그냥 이런 구간 안에서 한두 번 정도 뭐 트레이딩하고 말 것 같거든요. 그냥 단발성이라고 저는 지금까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제 가장 그래도 재료도 남아있고 일정도 남아있고 좋아 보이는 게 네옴시티 쪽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저희 뭐 정의연방이나 저도 개인 매매로 네옴시티 관련주를 가지고 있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조금 더 추세를 좀 보려고 했던 건데, 오늘 오전에 이제 빈살만이 방안을 이제 전격 취소했죠. 이렇게 되면 이제 또 악재가 될 수 있어가지고 걱정을 좀 했는데 생각보다 갭하락이 좀 컸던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시장 대비 강하게 올라왔던 측면이 있어서 그런지 일단 시장 대비 갭하락이 좀 크긴 했고, 근데 물론 이제 빈살만도 방안을 해가지고 우리나라랑 네옴시티, 우리나라 기업들이랑 네옴시티 관련해가지고 뭐 이야기를 나누면은 더 좋기야 하겠죠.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이 재료가 완전히 소멸됐다라고는 아직까지는 저는 좀 생각하지 않고 있어서 조금 더 흐름을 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얘네가 뭐 이런 식으로 다시 이제 좀 채워가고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 그러다가 적당히 뉴스가 좀 나올 때 다시 또 땡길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아직까지 네옴시티 완전히 죽은 것은 아니다라고 저는 일단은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제도 <laughs> 말씀드렸지만 네옴시티가 우크라 재건이고 우크라 재건이고 뭐 네옴시티고 막 뒤죽박죽 섞여 있어서 뭐 이러다가 또 뭐 우크라 재건으로 땡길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부분까지 좀 고려를 하면 지금 뭐 너무 타이트하게 만약 이제 대응을 안 하고 가지고 계시다면은 너무 섣불리 뭐 대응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한번 기다려보고 흐름이 진짜 너무 안 좋으면 그때 가서 뭐 대응을 하는 게 좀 좋지 않겠어요? 네, 조금 더 지켜볼 필요는 있다 쪽으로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뭐 최근에 이제 뭐 리튬 관련주들은 쉽게 죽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 넥스턴바이오를 제가 조금 그래도 좋게 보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소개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 뽑고 한 게 없어요. 한 개. 얘가 이제 상한가도 그래도 좀 깔끔하게 들어간 편이어서, 근데 물론 뭐 이런 자리에서 물량 다 털었을 수도 있겠지만 뭐 여기서 팔려면 여기서 이렇게 힘들게 상한가를 왜 보냅니까? 갭 띄우고 빵 넘기고 죽이겠죠. 근데 뽑고 죽이고 뽑고 죽이는 형태로 박스권 플레이를 하다가 한 번은 더 들어 올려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요. 리튬 재료는 웬만해가지고 애들이 그냥 안 죽더라고요. 오늘도 보시면 뭐 금양 또 가잖아요. 또 가. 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얘는. 그래서 지금 쌍봉 맞고 죽었는데 크게 다시 또 쌍봉을 맞고 죽는 자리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땡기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조금 사가지고 지금 시간에를 먹긴 했는데 아무리 봐도 심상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일단은 땡길 것 같고요. 내일 여기를 진짜 한번 다시 돌파하면서 전고점을 갱신을 하는지 아니면 정말 이런 식으로 <laughs> 이제 죽는지 일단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장 반등 나오게 되면은 뭐 자율주행 쪽에서 뭐 모트렉스는 요때부터 제가 계속 뭐 괜찮다 괜찮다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저점을 점점 높이면서 갱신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뽑아주는 형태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나 싶고, 로봇 애들도 이제 시장 반등 나오면 무조건 한 번은 움직이겠죠. 그래서 레인보우로보틱스, 에스피지, 뭐 로보티즈 이런 애들 잘 흐름 만들어 가다가 이렇게 쏘는 모습을 한번 기대해봐도 될 것 같다. 아까 그 뭐 넥스턴바이오의 어떤 이런 움직임 같은 것들이 최근에 제가 소마젠을 언제 말씀드렸더라? 소마젠이 어디 있죠? 네, 제가 소마젠 이날 방송에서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이때쯤인가? 아무튼 뭐 한 요 정도 됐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닥권에서 뽑고 죽이고 뽑고 죽이고 언젠가 한번 이렇게 뚫게 되면 이 구간을 엄청 힘들죠. 공매도 있는 시장의 특징이에요. 공매도 없었던 코로나 장 때는 이런 거 거의 없어요. 그냥 이런 식으로 가지 애들이. 예. 근데 공매도 있는 장의 특징, 이렇게 가다가 뽑으면은 여기서 큰 슈팅 한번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소마젠 드렸었는데 이렇게 갔잖아요. 예. 그래서 넥스턴바이오도 약간 이런 식으로 소마젠처럼 움직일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뽑고 죽이고 뽑고 죽이고 뭐 이런 식으로 가다 이렇게 한번 추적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알티캐스트도 뭐 비슷한 관점인 것 같아요. 뽑고 죽이고 뽑고 또 죽였다가 이렇게 가다가 한 번 더 이렇게 뽑는지, 예, 요런 흐름들, 얘도 뭐 재료가 나쁘진 않아서 지켜볼 필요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장 반등 나오면 그 태양광 업체들, 국내 태양광 업체들 뭐 이제 감사 뉴스가 있었는데 영향을 별로 안 받는 거 보니까 시장 반등 나오면은 얘네들도 어느 정도 반등은 좀 해줄 것 같습니다. 한화솔루션도 여기서 이제 바닥을 확실히 좀 잡아가는 모습이었죠. 이제 최근에 현대에너지솔루션이 원래 대장이었는데 시세가 얘는 이제 바닥 대비 워낙 많이 난 상황이어서 그런지 한화솔루션이 재료도 뉴스도 조금 좋은 게 더 있고, 그래서 일단은 살짝 대장으로 자리매김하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한화솔루션이랑 뭐 현대에너지 많이 눌렸던 뭐 얘네들도 기술적 반등은 좀 나와주겠죠. 뭐 풍력 중에서 씨에스윈드도 제가 뭐 말씀 많이 드렸죠. 쌍바닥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서 요 파동을 한번 시청자분들께 선물로 드린 적이 있고, 얘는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3바닥의 형태로 이렇게 또 한번 갈 수 있으니까 요 구간 한번 집중해 보시기 바란다.
2차전지에서 뭐 엘앤에프랑 코스모 애들이랑 얘네들도 뭐 거의 정확하게 말씀을 제가 드렸죠. 요 구간에서 시장이 폭락하는데 얘가 여기서 이렇게 버텨요. 이거는 시장이 안정을 찾으면 그때 뽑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뭐 엘앤에프도 오늘 일단은 개파락했지만 강하게 말아 올려줬고, 코스모 형제들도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여기서 잡아주고 시장 안정되는 거 확인하면 바로 장대 양봉 하나 쏠 가능성 크다 라고 말씀드렸죠. 네, 아마 뭐 전고점 시장 뭐 안정되면 전고점까지는 무난히 파동이 한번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포스코엠텍은 너무 재탕 재료라 가지고 리튬 호수 있죠. 어떻게 될지 조금 좀 지켜보면서 접근하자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지금 이제 리튬이 원체 좀 핫하다 보니까 일단 그렇게 생각보다 뽑고 뭐 바로 이런 식으로 죽는다든지 예전에 이때처럼 이런 모습은 보이고 있지는 않아요. 이때는 뭐 상한가 넣어버리고 털어먹고 나갔는데 지금은 똑같은 패턴을 쓴다라고 하면 뭐 상한가를 이날 보냈겠죠. 근데 안 된 거 보니까 물량 소화를 해나가면서 약간 이번에는 요때랑 다르게 파동의 개념으로 뽑으려고 하나? 이런 생각도 있어서 조금은 전과는 다르게 볼 필요는 있겠다. 그런 생각 갖고 있고, 뭐 포스코케미칼, 에코프로 너무 좋고요. 아무튼 말씀드렸던 그대로 가고 있잖아요. 제가 시장이 하락 폭락하다가 반등 나오는 첫날 있죠. 처음으로 반등 나온 날은 그동안 강했던 주도 섹터 애들이 반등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시장에서 가장 많이 떨어졌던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이 반등이 먼저 나온다. 걔네들이 뭐예요? 게임, 반도체, 뭐지 뭐 메타버스 이런 애들이 이날 강했죠. 그리고 나서 시장이 확실히, 그러니까 기술적 반등은 끝나지 않고 확실히 시장이 안정을 찾아가는 모습을 보이면 그때가 가지고 주도 섹터였던 애들이 반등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순환매가 돌면서 오늘이 약간 이제 2차 전지들 땡기는 그런 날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방송이 좀 너무 길었어서 오늘 요 정도 하기로 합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무료 리딩방 들어오실 분들은 카톡으로 참여 의사 밝혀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